안녕하세요. 가수 소먀입니다. <laughs> 어떡해.
안녕하세요. 저는
안녕하세요. 저는
안녕하세요. 저는
YG 엔터테인먼트 12년
한 6, 7년 정도 이제 지드래곤
에이핑크, 몬스타엑스
다양한 아이돌들의 가이드 보컬을 이은성이랑
동두
이태희,
김한별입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소먀예요. 네, 오늘 불렀던 것보다 한 10배는 더 잘해요. 제가 지금 떨려서 그런 거예요. 그냥 부르면 되는 거죠. 어떻게 해야 되지? 아, 진작 말을 하지! 아, 이거.
이 노래를 소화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했었죠.
이게 가능한 걸까?
쉽지 않은 길을 가고 있구나.
데뷔는 할 수 있겠다 생각했어요. 저만 잘하면.